안녕하십니까. 9월 14일 저녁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네팔에서 폭발한 네포키즈 사태는 단순한 사회 불만이 아니라 특권층 자녀들의 오만과 불공정이 쌓여서 정권 전복으로까지 이어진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는 결코 네팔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국에도 조선판 네포키즈가 존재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바로 명단 공개를 거부하는 5.18 유공자 자녀 특혜 논란입니다. 취업과 시험에서 막대한 가산점을 부여받고 온갖 혜택을 누리면서도 명단조차 공개하지 않는 문제가 있다는 사실은 진작부터 제기되어 왔습니다. 이신우 문화일보 전 논설고문이 특정 집단의 자녀가 경쟁 없이 요직에 안착하는 구조는 네팔 사태와 다르지 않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네포키즈라는 표현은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영어 nepotism kids에서 나온 말입니다. 네포티즘은 친인척이나 지인을 편애해서 특혜를 주는 행위, 쉽게 말하면 낙하산 인사 같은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네포키즈는 연예계나 정치 또 재계 등에서 부모나 친척의 권력과 지위 등을 얻고 쉽게 성공한 2세나 자녀 세대를 비꼴 때 쓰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 헐리우드에서 부모 유명 배우의 자녀가 쉽게 영화의 주연을 따내게 되면 네포베이비라고 부르는데, 능력보다 배경 덕분에 성공한 금수저의 자녀들을 지칭하는 조어입니다. 정치권에서도 부모의 지역구를 물려받거나 부모의 후광으로 중앙정치 무대에 손쉽게 진입하는 경우를 심심찮게 보아왔습니다. 기업에서도 재벌가의 2, 3세들이 경영 능력에 대한 검증 없이 오너 경영을 이어받는 것이 자연스럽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하지만 노력으로 기회를 잡는 대다수 청년들과의 형평성 문제가 있을 뿐만 아니라 본인 능력보다 부모의 배경 덕분에 성과를 얻는다는 불신도 적지 않습니다. 특히 흙수저, 금수저 담론, 조국식으로 얘기하자면 가분계 조롱과 결합해서 사회적 좌절감을 심화시키기도 합니다. 이신우 고문이 네팔 사태를 불러일으킨 네포키즈를 빗대어 조선판 네포키즈 5.18 유공자 자녀들이라는 제목의 글을 한미일보에 기고했습니다. 지금 네포키즈가 문제가 되어서 폭발한 것이 네팔 사태입니다. 네포키즈는 네팔의 젊은 층, 특히 Z세대 사이에 저항의 표상으로 떠오른 용어입니다. 부모나 가족의 금력과 권력에 힘입어 일반 사람들은 상상도 하기 어려운 정도의 풍요와 출세의 기회를 즐기고 있는데, 문제는 이들이 이를 과시한다는 것입니다. 중국에서도 공산당 고위 간부의 자식들이 돈이나 권력의 위력을 SNS에 과시하다가 심심찮게 봉변을 당하곤 합니다. 네팔도 마찬가지입니다. 네팔 사회는 오랫동안 사회 불평등, 부패, 엘리트 계층의 권력 세습 및 과도한 특권 등에 대한 불만이 누적되어 왔습니다. 외신에 따르면 사회적 공정성의 훼손과 그에 대한 좌절감이 이번 반정부 시위의 초점이었습니다.
네팔 네포키즈의 SNS는 어차피 세상에 천룡인이 따로 있으니까 니네들은 그저 가재붕어 개구리로 만족하라는 식의 노골적 과시 행각이 넘쳐났다고 합니다. 네팔의 지난해 1인당 국민소득은 약 1,400달러로 세계 평균에 크게 못 미치는 저소득 국가입니다. 인구의 약 20%가 국제 빈곤선인 하루 3.65달러 이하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또 전체 GDP의 20% 이상이 해외 노동자 송금에 의존할 정도로 국내 일자리와 산업 기반이 허약합니다. 이런 나라에서 네포키즈들은 명품 케이스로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하는 등의 초호화 생활을 SNS에 올렸다가 결국은 분노를 샀고, 말썽이 일자 SNS를 폐쇄시켰다가 정권이 전복되는 사태로 비화된 것입니다. 결국 Z세대 사이에서 저들에 대한 분노가 임계점을 넘어서 활화산처럼 폭발한 모양새입니다. 이 고문은 네팔의 네포키즈 현상은 요즘에만 문제가 됐던 것이 아니다. 네팔의 정치 구조와 사회적 불평등의 역사와 깊이 연관돼 있다. 네팔은 2008년까지 왕정이었으며 오랫동안 왕족과 귀족, 고위관리층이 정치와 군사, 경제적인 권력을 독점해왔다. 권력층의 자녀들은 생애의 모든 과정에서 그런 특권을 향유하고 상속하면서 일반 대중들이 꿈꿀 수 없는 풍요한 사회를 누려왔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한 사회적 반발이 1996년부터 약 10년간 공산주의자들에 의한 내전으로 이어졌고 결국 친중 정권이 탄생했습니다. 왕정에서 의원 내각제로 정치 구조는 새롭게 바뀌었지만 네포키즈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새 권력층이 공산당이라는 가면을 뒤집어 썼을 뿐 파행적 권력 구조는 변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공산당이 지배하는 사회에서 실력이 성공으로 연결되기는 사실상 불가능했을 것이고 능력 검증 사다리는 철저하게 배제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마치 조국이 자기 자식들은 좋은 대학에 입학시켜서 의사를 시키려고 온갖 불법과 편법을 동원했으면서도 국민들에게는 모두가 용이 될 필요는 없고 가재와 붕어 개구리로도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논리를 설파한 것과 마찬가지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SNS가 보편화되면서 특권층 자녀들, 즉 네포키즈의 추태가 대중에게 실시간으로 노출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이들의 명품 패션과 자동차 그리고 호화판 별장을 SNS에 공개하면서 고통받는 젊은 대중들에게 엄청난 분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SNS만 차단하면 어리석은 대중의 눈을 가릴 수 있다고 권력층은 오판했고 결국은 국민을 우습게 생각한 그런 생각이 이번 사단을 불러일으킨 것입니다. 이신우 논술 고문이 주목한 부분이 바로 이 지점이었습니다. 이 고문은 불행히도 네포키즈는 네팔에만 국한되는 현상이 아니다. 한국에도 이런 네포키즈가 많다라고 문제를 지적하고 나섰습니다. 유력 정치인이나 재벌가의 자녀들이 아니라 5.18 유공자 자녀들에 대한 지적이었습니다.
이 고문은 가짜 유공자 문제라고 명시적으로 지적하지는 않았지만 사실 5.18 유공자와 관련한 가짜 시비가 밝혀지지 않고 있다는 점은 문제점으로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드러난 일부 유공자들 가운데 그때 당시에 광주에 있지도 않았고 또 전혀 5.18과 관련성이 확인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5.18 유공자의 이름을 올린 사람들이 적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광주시에서 유공자 명단을 공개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유공자 명단을 국가보훈부가 아니라 광주시에서 관리한다는 자체도 넌센스이지만 명단을 떳떳하게 공개하지 못한다는 것은 코미디나 다름없습니다. 명칭이 유공자입니다. 그렇다면 당당하게 명단을 공개하고 대우를 요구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주시는 한사코 명단 공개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 고문은 정도의 차이는 있을망정 특정 집단의 자녀가 시험이나 경쟁을 거치지 않고 공정선발이라는 합법적인 가면을 쓴 채 커튼 뒤의 특혜를 통해서 사회적 요직을 차지한다면 그 자체가 네포키즈라고 할 수 있다. 한국에도 이런 네포키즈가 많다. 조국과 조민은 그저 마트 식품 코너에 놓인 맛보기일 뿐이다 라면서 5.18 민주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률을 거론했습니다. 1980년 5월 광주에서 발생한 민주화 시위 당시 희생된 시민과 시위에 참여한 사람들을 기린다는 명목으로 제정된 법안이 5.18 민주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률입니다. 시위 과정에서 사망했거나 부상 또는 공로가 인정된 사람들을 5.18 민주유공자로 등록시켜서 유공자 자신은 물론이고 자녀들에게도 각종 특혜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희생자와 부상자 등에게 매월 지원금을 지급하는 이외에도 의료, 취업, 교육, 심지어 교통비 할인, 국립묘지 안장 등 다른 국가 유공자와 유사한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이 고문은 그러나 이런 금전적인 혜택보다 유공자와 가족, 특히 자녀에게까지 취업이나 각종 시험에 가산점을 부여하는 불공정의 특혜의 초점을 맞췄습니다. 이 고문은 만일 특정 시험에서 합격선이 60점 이상이라고 치자 유공자 자녀 중 누구라도 55점까지만 도달하면 10%를 가산해서 5.5점의 특혜를 더해서 60.5점으로 합격의 영광을 누리게 된다. 성적 순위여도 마찬가지다. 실제 점수 60점을 획득했을 경우 자동으로 66점으로 처리된다. 이런 특혜로 60점에서 65점까지의 수험생들이 날벼락을 맞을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공무원 시험에서 과목 합산 400점이 만점이라면 5.18 유공자 자녀는 최대 40점의 가산점을 얻게 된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단지 몇 점 차이로 불합격 통지를 받는 마당에 무려 40점이 웬 말인가. 이런 특혜가 중첩되면서 행정부 공무원이나 판검사들은 자연히 특정 지역, 특정 집단에 의해서 지배당할 공산이 커진다. 심판 네포키즈에 의한 지배구조가 완성되는 것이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이 고문은 이어 무릇 특권은 달콤하다. 특권은 중독성이 있다. 점점 더 많은 자들이 그 특권에 가담하고자 한다. 1980년 5.18 이후 무려 45년이 흘렀음에도 시위는 여전히 진행 중이라고 한다. 유공자 명단이 계속 늘어나는 이유다. 하지만 유공자 명단은 비공개 처리된다. 국가유공자라면 자랑스러워야 마땅함에도 그들은 늘 신원을 감추려 든다. 도대체 어떤 보이지 않는 손이 작동하기에 정부와 법원은 개인정보 보호와 2차 피해 방지라는 말 같지 않은 이유로 명단 공개를 거부하는 것일까? 계급화 사회, 그것이 창피한 일인 줄은 아는 모양이다라고 꼬집었습니다. 그러면서 일제강점기 당시 무정부주의자 박열은 저들의 권력과 횡포에 맞서서 저항하다 옥고를 치렀다. 박열의 저항 방식은 저들을 철저히 희화화하고 조롱하는 것이었다. 그가 요즘 한국의 5.18 유공자 자녀들을 목격한다면 어떤 조롱의 감정을 느끼게 될까? 아마도 그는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런 시를 끄적거렸을 것이다. 나는 개로소이다. 하늘을 보고 달을 보고 짓는 나는 개로소이다. 조선판 네포키즈인 5.18 유공자 자녀들, 그들의 양다리 사이에서 뿜어져 나오는 뜨거운 물을 맞으며 나도 힘차게 갈게 되는 나는 개로소이다. 이런 글을 올렸는데요. 아마도 이신우 고문 역시 정당한 5.18 유공자들에 대한 문제를 제기한 것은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혜를 주거나 받으면서 떳떳하기 위해서는 근거가 명확해야 됩니다. 그래야 당사자는 물론이고 주변에서 볼 때도 공정성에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 법입니다. 그러나 그 특혜가 미심쩍은 상황이라면 주고받는 사람들은 쉬쉬할 것이고 이를 지켜보는 사람들은 의혹의 눈길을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특혜는 언제나 달콤하지만 결국 사회를 병들게 만듭니다. 네팔에서 네포키즈가 네팔 정권의 몰락을 불러왔듯이 한국 사회도 불공정한 구조를 방치한다면 언젠가는 그 부분에 대한 분노가 폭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5.18 유공자 자녀 특혜 논란을 어떻게 보십니까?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